Freunde zusammen.
아침에 일어나서 창을 열고 내다보면 어느덧 풍경이 눈에 띌 때마다 바뀌는 것 같습니다. 봄이라고 생각했는데 봄에서 살짝 여름이 되는 신록이 무르익어가는 그런 계절이고요. 이런 계절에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한번 다시 되짚어 볼 수 있는 좋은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3년이 되었는데요. 3년 동안 구독자 1800명에서 움직이질 않고 있네요. 심지어 작년에도 1800명대였습니다. 제가 작년에 어느 분한테 그렇게 말을 했어요. 제 구독자에는 1800명에 본드를 딱 붙여놨는지 더 이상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는다고요. 그게 무슨 뜻인지 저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여러분도 알고 있죠. 재미가 없다는 뜻이죠. 무엇보다도 산만하고 너무 잡다해요. 브이로그도 아니고 암환자 투병기를 올려놓은 데도 아니고 애틀란타에서 살고 있는 이민 생활의 서름을 갖다 얹어놓은 것도 아니고 혼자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여자로서의 삶을 얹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김밥이와 오슬랏을 데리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집사로서의 의무를 다하는 것도 아닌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서 이것도 저것도 올라와 있는 저의 유튜브 채널의 컨텐츠가 영 너무 잡탕이 많기 때문에 어느 분들이 봐서 도대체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모르고 재미가 없기 때문에 오지 않는다 이런 거죠. 그래서 컨텐츠를 좀 바꿨습니다. 이제 1분 50초 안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따뜻한 봄 햇빛에 위로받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